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언니, 근데 이 마스크 좀 이든이가 매일매일 보라색으로 차고 와.
응? 진짜? 은색도 있어, 언니들. 가까이 붙어서 땅! 부러진다. 여러분, 지금 상당히 물고기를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음, 얼음이 올 때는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물고기만 따라가면 전 막 쉽던데. 못 먹을
언니 지금 몇 개 먹었어?
이십, 이백이십 개.
이백 개?
응. <gasps> 어머, 죽을 뻔했습니다. 물속에 흑급스.
언니, 나도 해볼래.
좋았어. 이번 저렇게 죽었죠?
이제 내가
이번엔 헤드니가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에 캐릭터가 하나, 둘, 어, 잠시만.
누가 할까 근데?
봐봐요. 이게
얘는 밥좀 만들었나?
젓가락 여기 올려놓.
여기?
안 터져.
흘릴까?
이들이 엄마 옆으로 가.
앞으로 쏙쏙.
헤든.
옆으로 쏙쏙. 아유, 잘하네.